백인의 엠씨분들이세요. 음. 그래서 직접 여러분께 질문을 하실 거예요. 거기에 굉장히 솔직하고 진정성이 담겨있는 답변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아셨죠?
네, 네, 알겠습니다.
남자들은 이제 여자 볼 때 외모 안 보고 성격 본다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누가 그래요? 누가?
여자들이?
얘긴데요? 난생 처음 듣는 얘기네.
속고 사셨습니까? 외모들을 많이 보시는 것 같아서 외모 어디를 보시는지.
제가 어릴 적에 모유 수유를 했었어요.
아니, 잠깐만. 본인이 모유 수유를 했다는 거예요?
어머님이.
엄마가 해주셨는데.
네, 어머님이 제게 이제 모유를 직접 이렇게 수유를 해주셨는데.
그렇죠.
그래서 어, 굉장히.
네.
아,
야, 됐다! 이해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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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됐다! 모유 수유를.
광선 씨는 지금 어, 이성을 찾고 있는 게 아니라 유머를 찾고 있어요.
자, 승인 씨.
저는 발목이요.
어? 발목 왜?
아, 있어요, 정말.
아니, 남자들은 있어요.
네, 저, 근데 예.
발목이 가는 여자 아니면 두꺼운 여자? 가는 여자?
예.
자, 모유수유와 발목 나왔어요.
모유수유와 발목. 이 팀의 정체성이 좀 이상해지기 시작하는데요.
모유수유와 발목. 자, 명훈 씨.
저는 힙 라인이 되게.
아.
그렇지. 힙 라인 나와야죠.
힙 라인.
그럼요.
네, 허리선부터.
음.
예.
이런 라인들. 불고기들 라인들.
아, 라인.
라인.
그렇지.
네.
아무래도.
윤택 씨는요?
저는 어, 제 이상형도 그런데 입 치아요.
네.
웃, 웃을 때 되게 활짝 웃는 거 저는
아.
아,
거기에 완전 꽂히거든요.
치아가?
예.
만화에서 보면 싹 웃으면 이렇게 챙 하고 빛나는 거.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기분 좋아지는.
좋아하시는.
예, 활짝 웃는 거.